네, 두 번째 신앙 카드 내용은 직장에서 기도하는 6가지 방법입니다. 기도라고 하면 사람들이 많은 거를 표현해요. 어떤 사람은 대화라고 하는데 왜 나는 혼자 독백을 하는 건지, 대화가 정말 되는 건지 이런 사람들도 있고요. 또 어떤 분은 하느님을 향해서 시선을 돌리지 않는 거라고 하는데 그럼 잘 때는 하느님을 보지 못하는 게 어떻게 되는 건지, 이런 수많은 얘기가 있는데요. 결국 기도라는 것은 하느님과의 관계 안에서 그분을 닮아가는 과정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연애나 사람들과 관계를 한번 생각해 볼까요? 내가 어떤 사람을 생각한다면 그 사람을 계속 생각하면 할수록 어느 순간 그 사람의 말투나 행동, 몸가짐, 생활 패턴을 나도 모르는 사이에 조금씩 조금씩 닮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그 사람을 꾸준히 생각하는 것, 기억하고 생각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기도에 있어서 여러 가지 요소도 중요하지만 특별히 꾸준히 하는 것과 자주 기억하는 것을 저는 강조를 하는 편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직장에서 기도를 하는 방법도 굉장히 편하겠죠. 자주 하느님을 기억하는 방법을 찾으면 된다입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는 일상에서 축복 찾기인데요. 내가 하느님으로부터 뭔가 기쁨을 받아봤으면, 어떤 체험을 했으면은 그 비슷한 환경에 갔을 때 우리는 똑같은 체험을 혹은 또 다른 느낌을 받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예를 들어 저 같은 경우는 몸이 정말, 그러니까 체력이 떨어져서 힘든 거 말고요. 마음이 지친 상태에서는 주로 호수나 계곡에 있는 카페를 갑니다. 뭐 산에 올라가는 거는 제 땀이 나니까 좀 자제하는 편이고, 오히려 조용한 곳에 카페에 가서 자연을 바라보면서 차를 한잔 마시다든지, 혹은 수목원이나 공원을 조용히 걸어가면서 그 바람, 나무 있는 그대로를 느끼려고 하는 편이에요. 그렇게 됐을 때 저는 아무래도 어렸을 때 시골에서 살다 보니까 시골 안에서, 즉 자연 안에서 느꼈던 하느님의 강한 인상이 저도 모르게 쌓였던 것 같습니다. 이처럼 내가 일상 안에서 하느님은 늘 선물을 준다는 것을 기억하고, 내가 직장생활 혹은 직장에 가는 길, 그래서 단순히 아 피곤해 빨리 도착했으면 좋겠다 이 정도가 아니라 이 안에서 오늘은 어떤 하느님의 손길이 다가올까라는 생각을만 가진다면 조금 다른 시선으로 나의 일상을 바라볼 수 있게 됩니다. 그럼 정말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나한테 주는 일상의 작은 일들에게도 의미 부여가 되고 그것이 나에게 더 큰 기쁨으로 다가오기 때문이죠. 그래서 첫 번째는 일상에서 축복을 찾는 거고요. 두 번째는 동료에게 도움을 주는 겁니다. 기도라는 것이 하느님과 닮아가는 것이라고 했죠. 나를 사랑하시는 하느님처럼 내 직장 동료들 역시 하느님이 사랑하실 겁니다. 물론 직장에서 나와 정말 안 맞는 사람도 있을 거고 성향이 다른 사람도 있을 거고 어떤 사람은 이유 없이 저를 싫어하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그럴 때는 지혜롭게 거리 조절을 두는 것이 필요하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이 사람을 도와서 나의 이익을 취해야지 이런 개념보다는 이 사람이 정말 힘드니까 이 사람을 사랑하시는 하느님을 바라보면서 도움의 손길을 줘야지 라고 한다면, 나는 직장 동료를 도와주거나 혹은 좀 어려움에 처한 사람을 도와주는데 실상은 하느님을 향한 선행으로, 자선으로 나의 시간과 에너지를 봉헌하는 것과 똑같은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동료들에게 도움을 주는 건 역시 동료들이 나를 통해서 하느님을 바라보거나 나를 통해서 신앙인이 어떻구나 라는 것을 느끼고 따라오게 되는 하나의 자극이 될 수도 있습니다. 세 번째는 3종 기도예요. 가톨릭에서는 굉장히 기도문들이 많이 있잖아요. 특별히 시간마다 하는 기도들이 있습니다. 3종 기도, 새벽 6시, 오전, 오후, 점심 12시, 그 다음에 저녁 6시에 하는 것도 있지만, 시간을 내가 알람으로 맞춰서 기도를 한다면 아까 말했던 자꾸 예수님에 대해서, 하느님에 대해서 의식적으로 기도할 수 있을 겁니다. 예수님을 핸드폰의 알람이 갑자기 12시에 띠 울렸어요. 그럼 그걸 보면서 아, 밥 먹어야지 이 개념이 아니라 12시 내에 기도를 해야지 라는 식으로 알람 제목에다가 3종 기도 혹은 기도 가볍게 성호경 이런 식으로만 써놔도 내가 일상 직장 안에서도 일상생활 안에서도 신앙인이라는 것을 놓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어져서 기도문 활용하기라는 건요, 가톨릭 교회가 2000년이 됐잖아요. 수많은 성인들의 기도문이 있을 뿐만 아니라 가톨릭 교회에서 공식적으로 인증한 기도문도 많이 있습니다. 저도 어떤 일을 할 때 일을 시작하기 전에 하는 기도와 또 일을 끝날 때는 일을 끝나고 일을 마치고 난 다음에 하는 기도를 하는 편인데요. 이렇게 어떤 상황에 맞춰서 그 관련된 기도를 하고 시작한다면 마음의 자세나 태도 자체가 달라지기 때문이죠. 그래서 가톨릭 교회 교리 있어. 요즘은 핸드폰에 가톨릭 굿뉴스 어플이 다 있으니까 그걸 활용해도 좋을 것 같고요. 혹은 저 같은 경우는 여러 가지 카드, 신앙 카드 같은 경우 또는 어떤 기도문 같은 경우를 핸드폰에다가 사진으로 놓고 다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한 번씩 보시면서 아, 이럴 때 이런 기도를 하면 좋겠구나 라고 한다면 아무래도 내 마음의 방향을 하느님께로 돌릴 수 있을 겁니다. 다섯 번째로는 충실한 업무 수행입니다. 사실 우리 기도하면서 일하라라는 얘기 있는 것처럼 우리가 일상에서 꾸준히 살아가는 것, 나에게 주어진 업무 하나하나를 소중히 여기면서 진지하게 책임감 있게 행동하는 건 역시 굉장히 중요한 신심 행위입니다. 왜냐하면 어떤 일을 할 때 단순히 그냥 내 앞에 일이 왔으니까 해치워버려야지 이런 마음보다는 이것을 통해서 나는 하느님께 영광을 드리는 거야, 혹은 이걸 통해서 이 일을 통해서 기뻐할 사람들, 나뿐만 아니라 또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는 사람들, 그런 것들을 기억한다면 이것은 굉장히 의미 있고 가치 있는 일로 받아들일 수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요즘 뭐 자기계발서나 여러 가지 책들을 보면은 일을 할 때 내가 추구하는 내적 동기라고 하죠. 내가 추구하는 가치와 그에 맞는 일을 한다면 보람이 더 크다고 합니다. 의미를 찾을수록 일도 더 즐겁고 발전적으로 할 수 있다는 것이죠. 이처럼 나에게 주어지는 일을 단순히 돈을 벌어야 하기 때문에 하는 어쩔 수 없는 일이 아니라 나를 성장시키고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는 그런 하느님의 영광을 바라보는 일이 된다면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여섯 번째는 도구 활용하기입니다. 아까 전에 말한 것처럼 핸드폰에 여러 가지 기도문을 놓은 것처럼 성가나 기도, 성경을 듣거나 십자가나 묵주, 성인상 혹은 가톨릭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는 상징물 같은 경우를 내 주변에 자주 배치하는 겁니다. 너무 대놓고 배치하면 사람들이 너무 좀 안 좋게 볼 수도 있지만 물론 내가 정말 소중하게 여기는 거면은 기쁘게 하면 좋겠죠. 그리고 만약 다른 사람들의 시선이 의식된다면 사람들이 봤을 때는 잘 모르지만 내가 봤을 때는 종교적 상징물 혹은 내가 추구하는 신앙의 의미를 담은 성화나 성상들 혹은 문구들이 있을 거예요. 그런 것들을 놓는다면 다른 사람은 몰라도 내가 직장 생활을 하면서 혹은 학교 생활을 하면서 힘을 얻을 수 있는 방법이 될 겁니다. 이것처럼 직장에서도 기도하는 6가지 방법은 기억하고 느끼는 마음의 방향을 잡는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상에서 축복을 찾는 것, 동료들에게 도움을 주는 것, 삼종기도, 시간마다 기도를 하는 것, 기도문들을 활용하는 것, 충실히 업무에 수행하는 것, 도구를 활용하는 것, 이렇게 됐을 때 일상 안에서 놓칠 수 있는 신앙생활을 내 일상 안에 녹아내려서 하느님과 함께하는 하루하루가 될 수 있을 겁니다. 그러다 보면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점점 하느님을 닮아가고 그분과 함께 기쁨을 누릴 수 있겠죠.